좋은 아침이야, 두냐르자드. 우리가 조금 늦었지? 정말 미안해. <laughs>
아니야, 내가 일찍 온 거야.
기운이 없어 보이는데 잠을 설친 거야?
난 괜찮으니 걱정 안 해도 돼. 그럼 출발할까? 저기 있는 노점에 가서 구경하자.
<laughs> 좋아! 여행자, 왜 멍 때리고 있어? 어서 출발하자.
하프트 미화 요리를 파는 곳이야.
아가씨는 식견이 대단하시군요. 요즘 사람들은 잘 모를 줄 알았는데.
에이, 풀떼기밖에 없잖아. 으이, 나 실망했어. 그나저나 하프트 미화는 뭐야?
화신 탄신 축제의 풍습 같은 거야. 사람들은 수메르 신의 7가지 품성을 상징하는 음식들을 준비하거든.
애 모양을 봤을 때는 달인 것 같군요.
정말? 난 왜 먹는 것처럼 생긴 것 같지?
달은 뭘 상징하는지 까먹었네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책을 몰래 보고 있는 거지?
아, 맞다. 달은 허망과 거짓을 의미해요. 자신의 감을 믿고 마음속의 두려움을 극복하면 해는 반드시 떠오른답니다.
알겠어요. 참고할게요.
아, 저도 즉석에서 배우면서 알려드리는 거라서. <laughs>
그래도 재미있었어. 다음 노점도 가보자. 다음은 어디야? 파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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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리스!
자, 제군들, 얄다 사탕을 받았으니 작은 쿠사나리 화신에게 충성을 다해야 한다. 이제 해산하도록.
네, 파리스 기사님! 이건 무슨 상황이지? 연기하는 건가?
꽃의 기사 파리스도 화신 탄신 축제의 상징이거든. 아이들에게 엄청 인기야.
두냐르자드 아가씨의 후원이 아니었다면 이 아이들은 꽃의 기사를 만날 수 없었을 겁니다. <laughs> 아, 맞다. 얄다 사탕을 좀 줄까? 사탕함 안에 있는데 한번 골라봐.
고르라고? 다 똑같은 거 아니야?
아, <laughs> 그렇게 단순하지 않아. 사탕함마다 다른 맛의 사탕이 들어있거든. 어떤 맛을 뽑을지는 운에 달렸지. 사탕은 제비꽃 열매맛, 일몰 열매맛, 향신과 맛이 있어.
우와, 정말 재밌을 것 같아.
그리고 도마뱀 꼬리 맛과 귀신 풍뎅이 맛도 있지.
뭐라고? 그런 맛 사탕이 진짜 있다고? 그럼 여행자가 골라. 난 일몰 열매 맛을 먹고 싶어.
좋아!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1번에서 5번이라고 치자. 몇 번을 고를래? <laughs> 정말 대단해! 바로 일몰 열매 맛을 고르다니!
<laughs> 내가 넌 운이 정말 좋다고 했잖아. 역시 내 생각이 맞았어. 뭐? 그럴 리가. 랜덤으로 고른 거잖아. 여행자? 설마 어제 잠을 못 자서 그런 건가? 아니면 너무 많이 자서 그런 건가?
응, 괜찮아.
에? 어디가? 이렇게 가버린다고? 방금 기시감이라고 했어? 전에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아. 눈앞에서 일어난 일을 옛날에 이미 경험한 듯한 착각이 드는 현상이라고. 그나저나 나도 오늘 비슷한 느낌이 들었는데 다 착각이겠지? 그래서 갑자기 여기로 온 이유가 뭐야? 그렇구나. 그러니까 평소에는 하지 않던 일을 해도 기시감이 드는지 보려고 하는 거야?
어서 오세요. 이 시간에 식사를 하러 오신 건가요? 오늘은 뭘 좀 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손님은 이방인이지만 맛을 아시는군요. 지금 바로 요리하라고 시키겠습니다.
코코넛 숱한 전병이라고 하면 그거잖아. 검고 맛이 없어 보이는 그 음식. 아, 무슨 생각인지 알겠어. 평소에는 절대 그 음식을 시키지 않을 테니까. 아, 이걸 정말 먹을 거야? 희생이 너무 큰데. 어때? 표정을 보니 정말 맛없나 보네. 그럼 설마... 이론상으로는 불가능해. 우린 이 음식을 싫어했잖아. 그럼 이건 미각상의 기시감인 거야?
이 가게에 엄청 많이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우리는 단골이 아니잖아. 아니면 밖에 나가서 더 시도해볼까? 아, 두냐르자드가 혼자 벤치에 앉아있네. 두냐르자드, 왜 혼자 여기 있는 거야?
아, 방금 도적들을 만났는데 데히야가 도와줘서 빠져나올 수 있었거든. 근데 몸이 좀 불편해서 이곳에 앉아서 쉬고 있어.
도적? 이럴 수가. 다친 곳은 없어?
난 괜찮은데 데히야가 팔을 다쳤어. 그렇게 크게 다친 건 아니야.
아, 그럼 다행이네. 근데 너 오늘 하루 종일 기분이 안 좋아 보여. 화신 탄신 축제를 엄청 기대했잖아.
아니야, 난 항상 이랬어. 과도한 운동을 하거나 흥분을 하게 되면 병세가 악화돼. 게다가 오늘이 아무리 특별하다고 해도 오늘 하루뿐이잖아. 하루를 몇 번 보내고 나면 내 시간도 곧 끝나버릴 거야.
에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뭔진 모르겠지만 지금의 넌 엄청 비관적인 것 같아.
정말 괜찮아. 개의치 않았으니까. 어, 무슨 일 있었어?
그러니까 혹시 기시감 같은 거 못 느꼈어? 눈앞의 일이 다 옛날에 이미 일어났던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거.
기시감? 아니, 하지만 난 그동안 매일 똑같은 삶을 살아와서 기시감을 느낀다고 해도 익숙하다고 생각할 거야.
아, 그렇구나. 설마 나랑 여행자만 느끼는 건가?
시간이 거의 다 됐어.
응? 무슨 시간?
닐루의 화신춤 공연이 곧 시작될 거야. 어서 출발하자.
너의 학식으로는 나에게 변론을 할 자격이 없어 보이는구나. 네가 해야 할 건 이 가소로운 무대를 치우는 것뿐이다. 돌아간 뒤 서기관한테 다음 식장일이 오기 전에 공개적으로 예술 공연을 금지하는 법령을 작성하고 허공을 통해 백성들에게 알리도록 하거라.
네, 알겠습니다.
화신 탄신 축제. 너흰 신의 탄신을 축하하고 있도록.
닐루, 괜찮아?
<laughs> 두냐르자드, 대연자가 공연을 못하게 했어.
괜찮아. 어쩔 수 없는 일이잖아.
그렇게 기대했잖아. 너에게 아쉬움을 남겨주고 싶지 않아.
아쉽긴 하지만 다른 사람들에게 폐를 안 끼치는 게 나한테는 더 중요해. 대현자가 주동자를 조사할 수 있다고 했잖아.
말은 그렇게 했지만. 알겠어. 다음에는 꼭 화신탄신 축제를 완벽하게 끝내자.
다음에는 아마 내가 없지 않을까?
어? 방금 뭐라고 했어?
아니야. 난 그만 돌아가서 쉬어야겠어. 다들 수고했어.
으이, 정말 각박한 현자들이네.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어? 두냐르자드는 벌써 돌아간 것 같은데? 우리도 돌아가서 쉬자. 그나저나 기시감에 대한 건 아직 아무런 단서가 없는 거야? 그냥 너무 피곤해서 그런 거 아닐까? 나도 그래. 실은 그래서 난 오후부터 생각하는 걸 포기했어. <laughs> 이렇게 된 거 일찍 돌아가서 쉬자. 너무 피곤해서 환각을 본 거라고 생각하고 나머지는 내일 생각하자.
지식에너지 출력이 다소 하락했지만 정상 수치 범위 내에 있어.
수치 변화를 계속 관찰하고 원인을 빨리 밝히도록.
분명 오랫동안 잤는데 왜 이렇게 피곤하지? 에이, 모르겠고 일단 두냐르자드한테 가자.
좋은 아침이야, 두냐르자드. 오래 기다렸지?
아니야. 내가 일찍 온 거야.
응? 기운이 없어 보이는데. 잠을 설친 거야?
난 괜찮으니 걱정 안 해도 돼. 그럼 출발할까? 저기 있는 노점에 가서 구경하자.
좋은 생각이야. 가자, 여행자. 이봐.
두냐르자드 아가씨 덕분이에요. 아가씨가 아니었으면 아이들은 화신 탄신 축제도 즐기지 못했을 거예요. <laughs> 아, 맞다. 너희들 얄다 사탕에 관심 있어? 여기 사탕함이 몇 개 있는데 한번 골라봐.
다 똑같은데 뭘 고르라는 거야?
하하, 그게 바로 묘미지. 사탕함마다 다른 맛의 사탕이 들어있거든. 어떤 맛을 뽑을지는 운에 달렸지. 사탕은 제비꽃 열매 맛, 일몰 열매 맛, 향신과 맛이 있어.
응응, 정말 재밌어 보이잖아?
그리고 도마뱀 꼬리 맛과 귀신 풍뎅이 맛도 있지.
뭐라고? 방금 무슨 맛이라고? 왜, 여행자가 고르게 해야겠어. 난 일몰 열매 맛을 먹고 싶어.
알겠어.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1번에서 5번이라고 치자. 몇 번을 고를래? 오호! 아무 망설임 없이 고르다니 정말 자신감이 넘치는군. 축하해! 4번이 바로 일몰 열매야.
하하, 내가 허풍 떠는 게 아니라 여행자 운은 항상 엄청났어. 이봐, 난 다른 맛에는 전혀 관심이 없어.
잠깐만, 어떻게 한 거지? 설마 이 5개의 사탕함 안에 들어있는 사탕의 맛을 전부 알고 있는 거야?
뭐? 설마 다 알아맞힌 거야?
이건 운으로는 설명이 안 돼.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사탕함은 내가 직접 아침에 포장하고 한 번도 뜯은 적이 없어서 딴 사람은 절대 알 수 없어. 독심술? 투시능력? 아니면 요술인가? 아, 정말 신기하군.
어서 설명해봐. 언제부터 이런 초능력이 있었던 거야?
이봐! 어디가!